안녕하세요. 1강 기본 자세 익히며 몸에게 신호 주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 첫 수업인데요. 각오는 다지고 오셨나요? 아우, 네. 준비운동 영상 잘 따라하고 오셨죠? 안 하셨다면 잠시 멈추시고 준비운동 꼭 하시고 하실게요. 운동 효과를 최대로 낼 수 있는 방법은 꾸준히 하는 거예요. 앞으로 5주간 우리 함께 달라지는 모습을 확인해 가도록 해요. 하체 기본 자세 익히기예요. 별도의 도구 없이 내 몸과 체중을 이용해서 해볼게요. 허벅지, 엉덩이 3종 세트, 스쿼트, 와이드 스쿼트, 런지로 시작해요. 자, 먼저 스쿼트입니다. 우리 선생님이 스쿼트 한번 보여주실게요. 보폭은 골반 넓이로 서고 발끝은 한 15도 정도 살짝 열어주셔도 돼요. 힙을 뒤로 쭉 빼며 앉았다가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올라와서 서주세요. 체중을 허벅지와 힙에 실으면서 엉덩이를 무릎 선까지 천천히, 그 다음에 쭉 밀어내면서 일어서요. 마지막에 힙과 복부 조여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같이 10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복부와 등의 근육을 동시에 조여서 가슴이 정면을 보게 하시고 허리가 동그랗게 말리지 않도록 펴주세요. 배꼽을 끌어당겨서 등과 만나게 해준다는 느낌으로 곧게 펴주세요. 잘하셨어요. 다음은 와이드 스쿼트예요. 보폭은 깊숙이 앉았을 때 무릎이 발끝을 벗어나지 않게 넓게 벌려주세요. 발끝도 무릎 방향으로. 좋아요. 힙을 뒤로 쭉 빼고 깊숙이 앉아볼게요. 스쿼트와 마찬가지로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일어서고 마지막에 소변을 참듯이 힙과 복부를 꽉 조여주세요. 자, 같이 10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마찬가지로 가슴을 펴고 등을 펴주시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잠시 쉬셨다가 이번엔 3종 세트 마지막 런지 해볼게요. 자, 한쪽 방향으로 서시고요. 기역, 니은을 기억하세요. 앞다리는 기역, 뒷다리는 니은을 만들며 앉았다가 앞쪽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일어나세요. 다리 사이 간격은 기역, 니은이 만들어지는 넓이로 하시고요. 앞쪽 허벅지와 힙에 체중을 실었다가 밀어 올리는 거예요. 자, 같이 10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상체가 앞으로나 뒤로 기울어지지 않게 하시고 좌우로 흔들리지 않도록 하세요. 잘하셨어요. 나중에 연습하실 때는 좌우 한 번씩 해주시고요. 오늘은 자세 배우니까 한쪽 면만 할게요. 이번에는 굿모닝이에요. 척추와 엉덩이, 허벅지 뒤쪽 운동이고요. 주먹이 하나 들어갈 정도의 간격으로 다리를 모아 서시고 양손은 크로스로 어깨 위에 가볍게 올려주세요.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기울여 주셨다가 천천히 상체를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세워주세요. 상체가 앞으로 내려갈 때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이 많이 당기시는 분들은 무릎을 15도 정도 살짝 구부리고 하셔도 좋아요. 자, 같이 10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는 이 동작을 뒤쪽 라인 스트레칭을 위해서 해주곤 하는데요. 의자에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은 수시로 해주시면 좋아요. 잘하셨어요. 잠깐 쉬시고요. 이번에 하실 운동은 종아리 운동 카프 레이즈예요. 보폭은 골반 넓이로 서주시고 양손은 크로스로 어깨 위에 가볍게 올려주세요. 천천히 발 뒤꿈치를 들어 올려주세요. 몸이 많이 흔들리시는 분들은 벽이나 의자 같은 거 가볍게 짚고 하셔도 좋아요. 천천히 밀어 올려서 발목을 조여주세요. 같이 10개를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목 아킬레스 라인을 만들어주어 섹시한 다리 라인을 만들 수 있어요. 섹시해지게. <laughs> 다 하셨나요? 지금까지 배운 동작들을 응용해서 굳히기 동작을 하나 배워볼게요. 브릿지고요. 매트에 누워볼게요.
천장을 보고 매트에 무릎을 세우고 누워주세요. 다리 간격은 골반 넓이로 해주시고 양손은 골반 옆에 45도 벌려 내려주세요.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천천히 힙을 들어 올려주시는데 발바닥, 허벅지, 힙, 복부의 순으로 조여주면서 힙을 들어 올려주세요. 내려올 때는 척추 위에서부터 하나씩 바닥에 도장을 찍듯이 내려와 주세요. 한 번에 쿵 떨어지지 않게 하실게요. 10개 같이 해요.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꽉 조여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주 잘하셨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하복부 운동 하나 배워볼게요. V라는 동작이고요. 그대로 누워서 두 다리는 천장 쪽으로 접어서 쭉 올려 펴주세요. 배꼽으로 바닥을 지그시 누르시고 허리가 뜨지 않게 하시고요. 턱은 가슴 쪽으로 살짝 당겨주세요. 두 다리를 천천히 펼쳐서 V자를 만들었다가 천천히 모아주세요. 같이 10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펼치고 천천히 모으는데 다리를 모아줄 때는 허벅지 안쪽 근육을 조여주는 느낌으로 모아주세요. 무릎 접어서 살짝 앉고 쉬실게요. 수고 많으셨고요. 안 쓰던 근육을 사용하셔서 하루 이틀 근육통 있으실 수 있는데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또 다음 회를 따라 하시다 보면 근육통이 천천히 완화되실 거예요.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운동은 꾸준함이 왕도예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